안녕하십니까? 오늘 코딩 테스트 공부 입문서 그리디 알고리즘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맡게 된 C코어 팀의 맹원이라고 합니다. 그리디 알고리즘의 정의부터 응용 문제 풀이와 코딩 테스트 정보까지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디 알고리즘이란 탐욕스러운, 욕심이 많은 이라는 뜻의 단어에서 탄생했습니다. 말 그대로 탐욕스러운 알고리즘이라는 뜻인데요. 답을 찾는 과정에서 항상 현재 상태에서 최선의 경우만 탐욕스럽게 고르는 전략을 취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리디 알고리즘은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계산 속도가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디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이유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다른 알고리즘에 비해 그 순간에 가장 최적인 것만 선택하다 보니 모든 상황을 고려하는 알고리즘들보다 빠르게 결과를 도출합니다. 하지만 이 결과가 언제나 최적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근사 알고리즘으로 많이 이용됩니다. 이때 근사 알고리즘이란 어떤 최적화된 해를 찾는 문제에 대해 해의 근사한 값을 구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이 그리디 알고리즘은 matroid 구조를 갖추고 있으면 그리디 알고리즘의 해가 언제나 최적의 해가 됩니다. 즉, 그리디 알고리즘이 최적의 해를 가려낼 수 있는 경우인지를 판별할 수 있게 하는 수학적 공간인 것입니다. 주의할 점은 그리디 알고리즘이 최적의 해를 도출하는 모든 문제가 matroid 구조를 띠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앞서 matroid 구조도 알려드렸으니 그리디 알고리즘, 다른 이름으로 탐욕 알고리즘을 사용하기 위해 필요한 성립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탐욕적 선택 속성을 만족해야 합니다. 앞의 선택이 이후의 선택에 영향을 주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최적 부분 구조를 만족해야 합니다. 그리디 알고리즘은 그 순간에 최선의 선택을 하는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부분 문제를 해결하는 최적의 방법들이 모여 최종 해결 방법이 되어야 합니다. 이 두 조건을 만족하면 그리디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잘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탐욕 알고리즘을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을 알아봤다면 탐욕 알고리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상태에서 가장 최적의 해답을 선택하는 선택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선택된 해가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하는 적절성 검사를 거칩니다. 그리고 원래의 문제가 해결되었는지 검사하고 해결이 될 때까지 피드백 과정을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그리디 알고리즘이 무엇인지 감이 잡히지 않는 분들을 위해 거스름돈 예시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때는 축제, 학과 부스를 운영하던 중 팔백 원을 거슬러줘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동전은 십 원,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 단위의 동전들이었죠. 동전은 가지고 다니기 불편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개수로 거슬러줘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최소한의 개수로 동전을 거슬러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당연하게 가장 큰 단위의 동전인 오백 원부터 차례대로 팔백 원을 채워나갈 겁니다. 오백 원 하나, 백 원 세 개를 거슬러주면 된다는 결론을 내리겠죠. 그리고 이 결론은 가장 적은 수로 동전을 거슬러주는 방법이자 그리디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동전의 단위만 바꿔서 다시 생각해 봅시다. 이번엔 백 원, 사백 원, 오백 원의 동전으로는 어떻게 팔백 원을 최소한의 동전으로 거슬러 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쉽게 최적의 해인 사백 원 두 개를 거슬러주면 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디 알고리즘은 아닙니다. 당장 손에 들고 있는 동전 중 가장 큰 단위인 오백 원 하나를 선택하고 그 뒤에 남은 삼백 원을 채우기 위해 백 원 세 개를 고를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리디한 선택이자 그리디 알고리즘이 항상 최적의 해를 도출하는 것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앞의 예시를 이해하셨다면 굉장히 쉽고 직관적이게 이 그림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최적의 선택과 그리디한 선택의 차이가 보이신다면 그리디 알고리즘을 확실히 이해하신 겁니다. 이런 그리디 알고리즘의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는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바로 디피라고 불리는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입니다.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은 모든 부분 문제를 풀기 때문에 전체 문제의 크기가 클수록, 가능한 선택의 경우가 많을수록 최적해를 찾는 데 많은 메모리와 시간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그리디 알고리즘은 메모리와 속도 면에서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에 비해 효율적이죠. 따라서 그리디 알고리즘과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은 서로 보완하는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차별 대입이라는 뜻의 brute force도 존재하는데요. 이 내용까지 다루기엔 시간이 부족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리디 알고리즘의 기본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K라는 값을 주어진 동전들로 나누어 필요한 최소의 동전 개수를 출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문제에서 동전 종류의 개수, 도전 가치의 값, 각 동전의 가치가 주어졌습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에 가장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에이원이 일이고 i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마이너스 원의 배수라는 조건입니다. 이 조건 덕분에 가장 큰 동전의 가치부터 나누더라도 반례가 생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순서는 먼저 동전 값들을 배열에 할당합니다. 그 다음 주어진 K값을 동전으로 나눈 정수값들을 누적합니다. 그리고 주어진 K값을 동전으로 나눈 나머지를 K값으로 갱신한 후 n번 반복하고 누적된 동전 개수를 출력하는 것입니다. 실제 문제 해결을 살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각 값들을 할당하기 위한 정수들을 선언합니다. 동전의 개수만큼 정수 배열을 생성한 다음 각 동전의 가치를 정수 배열에 할당합니다. 그리고 result에 전체 금액을 금액이 큰 동전부터 나눈 정수값들을 누적해서 합하고 K에는 동전 금액으로 나눈 나머지를 K값으로 갱신합니다. 이 과정을 동전의 개수만큼 수행하고 케이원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최소 동전의 개수 result를 출력합니다. 그리 어렵지 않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리디 알고리즘 심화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n개의 수업을 겹치지 않도록 배치하여 최소 강의실의 개수를 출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은 강의의 개수, 각 강의의 시작 시간과 끝나는 시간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순서는 강의 개수에 따라서 강의의 시작 시간과 끝나는 시간을 배열에 할당하고 시작 시간이 빠른 순서로 강의를 정렬합니다. 그 다음 강의가 끝나는 시간과 다른 강의가 시작하는 시간을 비교하고 시간이 겹칠 때마다 강의실 개수를 누적하여 최종적으로 누적된 강의실 개수를 출력하는 것입니다. 코드를 작성하기 전 문제 해결을 위해서 코드 작성에 필요한 함수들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pair 클래스에 있는 멤버 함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pair 클래스는 사용자가 지정한 두 개의 타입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사용하는 클래스입니다. 유틸리티 헤더에 존재하지만 벡터 헤더와 알고리즘 헤더에 유틸리티 헤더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헤더를 불러왔을 때 따로 유틸리티 헤더를 불러올 필요가 없습니다. 멤버 함수 pair, type 원, type 투, p, 세미콜론을 입력해 사용할 데이터 타입 원, 투를 넣고 그 타입의 pair 클래스인 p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밑에 예제를 보면 인자 접근 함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알고리즘 헤더에서 사용한 sort 함수입니다. Sort start end를 이용해 start end의 범위에 있는 인자를 오름차순으로 정렬해 줍니다. 첫 번째 인자는 배열의 포인터, 두 번째 인자는 배열의 포인터에서 배열의 크기를 더해주면 됩니다. 아래 예제를 보면 무작위로 있던 배열들이 오름차순으로 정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벡터는 지난 강의에서도 배운 개념입니다. 벡터는 자동으로 메모리가 할당되는 배열로 보통 끝에서 자료를 넣고 끝에서 자료를 꺼낼 수 있습니다. 아래 그림을 보면 이해가 더욱 쉽게 될 겁니다. 그에 반해 큐는 큐 한쪽 끝에서 자료를 넣고 반대쪽 끝에서 자료를 꺼내는 선입 선출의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벡터의 그림과 아래 그림을 비교해보면 둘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Priority queue는 현재 자료 구조에 삽입된 원소들 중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원소를 꺼내는 연산을 하는 큐입니다. 앞서 설명했던 큐가 선입 선출이었다면 우선순위 큐는 설정된 우선순위에 따라 가장 top을 유지하고 먼저 아웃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했던 개념들을 이용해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코드로 작성한 실제 문제 해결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의 개수만큼 각 강의의 시작 시간과 끝나는 시간을 할당할 int, int pair p 배열을 생성하고 정수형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는 우선순위 queue, 피큐를 생성합니다. 강의 개수 n만큼 강의의 시작 시간과 끝나는 시간을 pair 배열 p에 할당하고 p를 오름차순으로 정렬합니다. Pair를 정렬하면 첫 번째 값을 기준으로 정렬됩니다. P의 시작 시간이 가장 빠른 수업에 끝나는 시간을 입력합니다. 우선순위 queue, 피큐의 최상위 데이터가 피엠의 시작 시간보다 작거나 같을 때, 즉, 앞 수업에 끝나는 시간이 뒷 수업의 시작 시간보다 빠를 경우 피큐의 최상위 데이터를 삭제하고 피엠의 끝 시간을 데이터로 추가합니다. 만약 피큐의 최상위 데이터가 피엠의 시작 시간보다 클 경우, 즉 앞 수업에 끝나는 시간이 뒷 수업의 시작 시간보다 늦을 경우 피엠의 끝나는 시간을 피큐에 추가합니다. 이 과정을 모든 수업을 비교하도록 수행하고 피큐의 사이즈, 강의실 개수를 출력합니다.
그리디 알고리즘의 활용 문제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학습한 알고리즘을 이용한 평가인 코딩 테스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딩 테스트는 소프트웨어 관련 기업에서 프로그래머 채용 시 지원자의 기술적인 역량을 시험하기 위해 실시하는 구현 테스트입니다. 코딩 테스트는 알고리즘 대회 문제보다는 난이도가 낮은 편이고 생소한 알고리즘이나 자료 구조가 출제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온라인 코딩 테스트를 시행하는 기업체가 많이 늘어나 온라인 코딩 테스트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기업별로 난이도, 사용 가능한 언어, 출제 범위가 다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코딩 테스트 공부를 처음 시작하려는 초심자를 위한 공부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딩을 한 번도 접해보지 않은 분들은 우선 언어의 기본 문법을 익히셔야 합니다. 시중에 있는 책이나 강의를 참고하여 본인이 응시하고자 하는 언어의 기본을 다져줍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디이와 코딩 테스트를 연습해볼 수 있는 플랫폼에 익숙해지도록 합니다. 이때 코드업 백제나 백준의 브론즈부터 실버계의 문제를 풀어 언어를 익힐 수 있습니다. 쉬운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코딩 테스트의 성취감을 느끼면 보다 즐겁게 언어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본 알고리즘을 공부합니다. 이때 모든 문제를 끝까지 풀기보다는 다양한 문제를 어떤 기법으로 푸는지에 집중합니다. 어떤 기법들이 존재하는지 확실히 숙지한 뒤에 계산을 끝까지 해보며 구현력을 익혀봅니다. 이때는 적절한 난이도인 삼성의 기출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느 정도 익힌 다음에는 시간을 재면서 문제를 풀어봅니다. 처음에는 시간을 넉넉하게 두고 풀어보다가 시험 시간과 동일한 시간대로 풀어보고 적응이 되면 부족한 시간 안에 풀어보는 연습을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상급 알고리즘을 공부해봅니다. 이때는 난이도가 좀 있는 카카오 기출을 풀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코딩 테스트를 공부할 때 유용한 팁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동 완성 없이 풀어보는 것입니다. 아이디이가 사용 불가한 시험이 많기 때문에 자동 완성에 익숙해진다면 시험을 칠 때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문제 풀기 전 방법부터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무작정 손부터 나가는 것보다는 문제를 풀기 전에 종이에 먼저 구현 계획을 세우고 문제를 푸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간 복잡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코드를 짜기 전에 알고리즘이 시간 초과가 나지 않을지 판단한 뒤에 문제의 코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C코어 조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